자, 안녕하세요, 라미온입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아보보의 대모험 시작하겠습니다. 자, 젤다의 전설이죠. 예. 음, 음. 자, 풀필 때 예, 쇼부 봐야 돼요. 아! 저! 자, 자, 자! 자, 몹을 잡아가지고 게이지를 좀 채워놔야 됩니다. 아, 안 맞아. 좋아요. 으, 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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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음. 자, 맞으면 안 돼. 어, 맞으면 안 돼. 아유! 아유, 아유, 그렇지! 간다! 아, 좋습니다. 아, 지도, 아, 지도, 맵. 어, 맵 먹었어요, 맵. 어이씨, 잠겼어. 아, 막, 뭘, 몰라, 몰라. 아, 무서워, 갈래. 에, 에. 자, 딴 데, 딴 데 길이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어, 아, 길이 없네. 아, 아까 거기 뭐 잡아야 되나 보다. 아, 잠깐만요. 자, 한번, 한번, 아까 한번 전화해서 한번 했었는데도 모르죠. 예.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왜 안 가는 거야, 이거? 이거 잡아야 되는 거야? 어, 야, 야, 야. 그치? 그치? 어, 뭐, 너무 가까워, 가까워. 그치, 그치? 어, 어. 아, 잡으니까 열리네요. 어! 어, 아, 이거 짜증나는 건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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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아이고, 잠깐만. 흐자! 사! 음, 좋아요. 예, 다 왔어요. 오, 이렇게 쏠 수 있구나. 헛! 사다리를 먹었습니다.
자, 돌아갈게요. 덧! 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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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방패 왜 들고 있는 거야, 이거? 예. 이거 막아지나, 이거? 예. 총알, 총알 다 맞던데. 예. 자, 사다리를 먹었어요. 예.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오, 야, 야, 야. 어, 어. 자, 기를 채우겠습니다. 기를, 레이지를. 몹을 잡, 열심히 잡아서 기를 채워야 돼요. 아, 풀필 때 아주 다 잡아, 싸그리 잡아야 됩니다. 예. 어, 엿자, 엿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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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없어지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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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쟤 잡을 수 있나? 안 되죠. 예. 아, 헛찌거리 했어요. 헛찌거리. 아, 예, 아, 예. 개 싫어. 아, 개 싫어. 어, 빨리, 빨리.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좋아요. 음. 나이스 샷. 아, 이제 한번 해보니까, 예, 좀 쉬워요. 예. 맞으면 안 돼. 어, 풀피 때. 예. 아, 들어가, 들어가기가 무섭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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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자, 이거, 저기, 이거 뭐였지? 아, 여기 뭐 있나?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그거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 잠깐만, 이거 한번 때려볼까, 밑에? 칼로? 음. 꺼져! 아, 안 되네요. 갈게요. 아무 의미 없는 거야, 이거. 예. 어! 어! 자, 자, 그 다음 판에 또 풀, 풀 레이지. 어, 좋아요. 열쇠 먹고. 한 대도 안 맞고 내가 가보겠어. 아, 총알 쏘는 몸만 아니면은 할만한데. 예. 자. 아, 빨리 깨야지. 아, 재미, 재밌어 보여가지고 시작했는데, 아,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문 열고. 그치? 아, 너무 아, 좀 아깝나? 얘, 얘네들한테 쏘기엔? 그런가요? 아, 좀 아깝나?
올라가고. 아, 이 거미 짜증나. 아, 씨. 응. 저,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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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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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헛, 헛, 어. 이거 어떻게 먹었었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서. 안 돼, 아, 야, 야, 야. 다시, 다시. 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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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열쇠가 없어요. 어, 어, 나 얘 무서워. 아, 나 얘 무서워. 아, 네. 아, 다시 먹고. 아씨. 얘가 어디로 튈 줄 몰라가지고, 아, 그거 무서워가지고. 아, 풀피의 위험이. 음, 올드맨은 비프가 무서워요. 어, 뭐라는 게야. 어. 얘, 얘를 저번에 할 때는 죽였었거든요. 놔, 놔보겠습니다. 어. 비프가 뭐냐면은, 그, <clears throat> 좀만 가면 이렇게 뭐 있어요. 아, 근데 뭐라 설명 못 하겠는데, 다른 동영상 보니까 무슨 바비큐 같은 무기가 있거든요. 그게 비프였던가? 그랬던 걸 알고 있는데. 그치! 그치, 풀피. 어. 에스. 에스. 날아라, 검! 음. 뿅! 어, 안 맞았어. 그쵸. 예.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짜증나, 이거. 어. 와, 대박인 게 다 통과해. 벽도 통과해. 자, 잡고. 오우, 씨, 뭐야. 조금씩 없어질, 없어질 텐데. 가자! 어, 저 느려지고! 야, 이 스릴. 이 스릴감. 그치! 간다! 아, 좋아요. 어, 개 많아. 아, 맞았어, 이씨. 아, 내 풀피. 아, 내 풀피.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아, 안 돼, 내 풀피.
아씨. 그래도 진행이, 예, 순조로워요. 예. 흠이 없네. <laughs> 두 번, 두 번째로 한다는 거 말고는. 예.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위, 위로. 으이씨. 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피 좀 줘, 피. 피 좀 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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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에. 얘, 얘를 잡아, 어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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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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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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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봐라. 움직임 보소. 어! 왜 맞으러 가니? 아, 나 진짜. 아, 아, 어, 쎄. 어, 야, 움직이는 거 봐. 어, 개빨라. 아, 됐습니다. 잡았습니다. 그쵸. 예, 잡았고요. 어, 어. 자, 이게 비피입니다. 이게 비피. 예, 대박이에요. 어, 좋습니다. 나르는 뭐야, 갈비 뭐 이런 거네. 한번 만나러 가볼까? 그 아까 싫다고 무섭다는 애 있잖아요. 예. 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여기, 여기, 여기. 뭘 주, 뭘 주지 않을까? 음, 뭐 안 주니? 안 줘? 음, 사망샷. 예. 뭐 안 주네요. 괜히 왔어. 아이씨. 으. 도망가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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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풀피를 보존해야 돼요. 자. 어, 개 가까워. 가까운 데서 나와. 어이씨. 설레, 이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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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좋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 좋아, 이게. 관통샷. 어, 관통샷. 예. 아씨. 그쵸. 다 잡아야 됩니다. 어, 아. 이쪽 한번 길 가볼까요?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아, 저 위에 있구나. 저 밑에 있구나, 밑에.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자, 어, 자, 자, 어, 늦었어. 아, 아, 아. 자, 이게 안 맞는 게 아니라! 아우, 짜증. 짜증. 짜증이. 어이씨, 뭐야.
아, 순간 빡침으로 인해서. 예. 괜찮아요. 어어어, 무기 안 없어지는구나. 좋아, 좋아, 좋아. 어. 왜, 왜 이렇게 했니, 너? 어. 아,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니야. 음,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사실 아까도 제대로 한 건데. 아, 순간 빡쳤어요. 한 대, 한 대 맞으니까, 아, 이게 이성을 잃었어. 어. 아, 진짜. 맞는 거 진짜 싫어요. 아, 이번, 이번을 통해서 여, 여실히 느꼈어. 맞는 게 너무 싫어요. 어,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 얘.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너무 빨라. 어, 오지마. 어. 열쇠를 먹어야 되는구나. 어, 이렇게. 열쇠 먹고, 다시 가겠습니다. 야, 무서워. 오지마. 아, 쏘지마. 어. 여기, 여기. 아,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요거, 어, 요거 잡아야 돼요. 어, 어, 요거 잡아, 잡아. 어, 이 풀피, 풀피. 어, 너무 소중해. 너무 소중해. 어, 야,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어. 자, 여기 길 있었나요? 뭐 있나? 아이씨. 뭐 있었나? 아이씨, 잠깐만. 여기. 에. 자, 자, 어우. 아, 맞았어. 아. 뭐가 있죠? 어, 여기 또, 아, 여기, 여기 또 열쇠가 있네. 어, 어차피 와야 됐어요. 어. 그치! 아, 제대로 썼다. 팅커벨! 도와줘! 아, 야, 뭐 아무것도 안 좋아. 아, 씨. 야, 피 내놔, 피. 아, 풀피, 풀피. 나의 사랑 풀피. 잠깐만. 여기 왔던 데인가? 자, 요, 그, 요, 요 위는 어디죠? 뭐야, 이거. 어. 야, 여기 계속 리젠 되네. 어. 아야야야야. 아야. 아야해, 아야해. 내려와. 내려와. 어, 밀당하니? 어. 어휴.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 이, 아, 잠깐만. 사다리 있죠? 예. 여기서 좀 채우고 갈까? 뭐 계속 리젠 되네. 어. 좋습니다.
어, 아, 여기서 풀피를 만들어서 가야 되겠다. 어, 여기 계속, 계속 리젠 되죠? 예. 아, 피 줘. 피 좀 줘. 아야! 아야, 아야, 아, 씨. 아, 리젠 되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아, 리젠 해, 아, 풀피 채워서 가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불그레. 아, 됐다! 됐다. 오, 또 맞을 뻔했어. 와, 씨. 대박. 음, 음, 좋아. 됐어, 풀피 됐어. 됐어. 두려울 게 없어. 갑니다. 됐어. <laughs> 기껏 풀피 만들었는데 또 몇 대 맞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일단 이거 공략법 알죠? 예, 기둥 먼저 부시고, 기둥 먼저 부시고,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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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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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둥 먼저 부시고 얘를 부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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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맞아, 이거. 아. 안 돼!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너무 세, 이거. 느려졌을 때 쏴야 되는데 또 쏠라고 하면 도망가. 으! 아, 방향키 진짜 극혐이다, 진짜. 아, 씨. 패드를 했어야 되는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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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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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나, 내가 죽은 건 줄 알았어. 자, 하나 잡고. 둘, 셋. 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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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야, 야. 잡고. 고. 극도로 초긴, 초긴장 상태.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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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뭔가 처먹고. 어, 거인샷. 거인샷. 응. 안 돼, 안 돼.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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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지 마, 오지 마. 이때 또 때려. 아, 야, 그치! 팅커벨 샷! 뭐 달았어? 단 거야, 지금? 응. 응, 오지 마. 어, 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이게 버튼 연타가 좀 이게 안, 안 돼요, 잘. 자, 하나, 둘, 어, 하나, 오, 오, 오.
아, reach, reach 개 짧아. 우후후, 무서워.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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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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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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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야. 뭘 자꾸 쏘니? 어, 됐어, 됐어. 이거 뭐야? 제일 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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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마지막 보스가 제일 쉬워. 그치! 팅커벨! 야, 너 되게 자주 나온다? 응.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적은 안 맞아야 돼. 예, 안 맞는 게 짱이야. 어, 어, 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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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나 여기겠지? 응, 오케이. 어, 또 뭐야? 또 위? 어, 어, 또, 어, 또 뭐? 어, 어. 아이, 뭐 자꾸 쏘니? 야, 그만해, 그만. 응, 나 먹고 살아야지. 어, 그치? 그치? 어. 아, 간단한 패턴이야. 그쵸? 예, 제일 쉬워요. 처음이 제일 어려워. 예. 아, 야, 너무, 이거 너무 가까운데? 어! 너무 가까워. 어? 어, 야, 그다음 여긴가? 여긴가? 어, 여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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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팅커벨! 에너지 다는 거야, 이거? 몇 방울 쏴가지고. 아, 됐습니다. 아, 깼어요. 아, 항상 마무리는 <laughs> 미트 스핀. 항상 마무리는 강렬하게. 아, 그랬습니다. 인펜트리 뭐야? 뭐야, 저런 게 다 있었어? 아, 트라이포스죠? 예, 저거 다 채워야지 이제 엔딩이었던 기억이 나는데. Pie is tasty. 어, 파이 맛있겠다. 냠냠냠냠. 자, 트라이포스 좀 줬는데 그거 먹고 있어요. 음, 이 멍청아. 그 트라이포스를 왜 먹니? 이 멍청한 아보보. 으악! 네. 아보보한테 답이 없, 장사가 없죠? 예. 아, 그죠. 아보보는 아들밖에 몰라요. 어, 아들 바보. 어, 아들 만났네요. 아들아. 아, 저 눈물 흘리는 거 보세요. 어, 저 눈 봐. <laughs> 눈 봐, 눈. 아, 만났어요. 드디어 부자 상봉.
여기 끝이 아닐 텐데? 어, 뭐야 이거야? 뭐야 이거? 어. 아, 변신한 거구나. 무슨 도마뱀 인간인데? 어, 날라간다. 아, 능욕. 예. 아, 등치 너무 커. 다시 봐도. 음, 그치? 음. 나도 간다! 나도 이거 타고 날아가는 거 아닌가? 뭐죠? 음. 풍선인데요? 이거 타고 가는 건가? 어, 뜰까? 어, 뜬다. 아, 이거! <laughs> 이거! 이거다, 이거. 아. 이거 터트리는 그거, 그건데, 아주, 아, 이거 완전 고전이죠? 고전 중에 고전. 네, 버튼, 이 게임, 이 게임이 <laughs> 특이한 게, 버튼 두 개 중에 하나만 있어도 돼. 어, 어, 뭐야? <laughs> 씨, 뭐야? 이거 밟아서 터트리는 건가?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해본 적은 없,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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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쟤. 아, 진짜. <laughs> 개 어려워. 아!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밟아서 이거 터지나, 이게? 자, 풍선을 먹어. 아, 와, 이거 뭐야. <laughs> 에너지 바 왜, 왜 있는 거야? 한 대 맞으면 죽을 거. 아, 에너지 좀 달, 에너지 달게 해주지. 한 대 맞으면 그냥 죽어요, 그냥. 아, 나 이런 류 제일 싫어요. <laughs> 근데, 아, 반갑긴 한데 제일 싫어. 아, 아까 그 두 판째 헤엄치는 것도 그렇고. 아, 제일 싫어요. 아, 내 의지대로 가질 않아가지고. 먹고. 어어어, 또 맞을 뻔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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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버튼 연타가 이게 잘 안 돼, 이거. 야, 이거 왜 안 없어지니? 어. 얘, 얘 잡으라는 거죠? 어. 이렇게. 아유, 씨. 아, 어려워. 어, 뭐야, 이거. 유도미사일이야. 와. 대박이다. 이거 또 두 번 할 각이다, 이거. 아, 이건 세 번 할 각. 아, 개 어려워. 아우, 어려워. 아우, 뭐야. <laughs> 자, 이거 다, 다들 패드로 하실 거예요, 아마. 한번 키보드로 해보세요. 제가 패드로 하려고 그랬는데, 패드가 호환이 되게 안 좋아가지고, 키가 잘 안 먹어요. 그래가지고. 아, 키보드로 하는데, 아, 구차한 변명이죠. 예. 죄송합니다. 아, 어, 뭐야, 이거. 이거 그냥 갖다 대니까 죽네? 이거 뭐야, 먹는 거야, 뭐야? 아씨, 뭔지를 알아야지, 이거. 이거 봐요. 제가 계속 연탈, 연탈 하고 있는데, 연탈 하고 있는데, 이게 연타가 안 먹어요. 아, 진짜. 억울합니다, 이거. 죽어, 임마. 죽어! 그치? 아, 여기서 쉬겠습니다, 좀. 이게 왜 안 될까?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빨리 가야 돼. 뭐 나오기 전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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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연타. 어. 이거 한 대 맞아 죽어, 이거. 뭐 이렇게 약해, 이거. 어, 됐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는데, 씨. 야, 몹 좀 나와, 몹. 몹 나와야지. 아유, 씨, 모르겠다. 아유, 씨. Death Blossom. 음, 예. 어, 화려합니다. 쓸데없이 화려해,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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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아, 여기서 쉬, 쉬겠습니다, 여기서. 빨리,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그치, 그치. 얘, 얘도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잡아야 돼. 어. 자, 이렇게 유지하면서, 높이를 유지하면서, 어. 빨리 잡아야 돼. 아, 빨리, 빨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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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안 눌려. 안 눌려. 나 계속 누르고 있는데. 아, 씨, 진짜. 개속상해. 아, 어? 아, 진짜. 아, 진짜. 자, 계속 연타하고 있는데 이게 안, 안, 안 눌려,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왜 이래, 이거. <laughs> 어이없다. 어이없어. 와. 아, 개하기 싫다, 진짜. 어, 뭐 이렇게 강력해, 쟤는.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이게 연타가 안 돼. 이거 봐, 계속 연타했는데 안 뛰, 아, 이거 원래 안 되는 건가? 아, 진짜 이거. 아, 녹화를 하지 말까? 아, 씨.
아, 이거, 어, 뭐야? 아, 쟤는, 쟤는 무적인가봐요. 예. 아, 이거 연타가 안 돼, 이거. 아, 이거 봐. 쭉, 쭉 내려가, 이거. 나 계속 누르고 있는데. 이게 뭐 기력 있는 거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 기력 있는 것도 아니고. 아유! 그쵸. 예. 이거 봐, 어, 이거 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뭐 안, 안, 아, 왜 안 떠? 아. 이거 봐, 안 떠, 안 떠. <laughs> 계속 연타하는데. 아, 진짜. 여긴 건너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 안 돼요, 안 돼. 키가 안 먹어요. 한번 해보세요. 키보드로. 안 됩니다, 이거. 아유, 이거 봐. 뭐 한번 낙하하면은 그냥 계속 낙하, 이거. 뜨질 않아, 위로. 아씨. 아, 아, 아. 자, 됐어요. 그쵸, 이렇게. 어, 이 새끼 밀당하는 거 보소. 어. 어, 어, 아, 씨, 안 눌려. 안 눌린다고. 뜨질 않아. 아, 진짜 쟤. 이거 봐, 안 떠, 눌러도.